하나님의 기준이 나의 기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안다는 말보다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지만 지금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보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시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고 있고 정말 그분을 따르기 원하고 그분을 예배하기 원하고 이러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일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다른 점이 무엇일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무엇이 어, 다른, 다른 것이 있을까라고 할 때에 우리는 기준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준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요, 기준이 다릅니다. 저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하나님을 알고 있다면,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하나님의 기준을 붙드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기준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아니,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이러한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의 기준은 어떤 것인가? 예를 들자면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 수 있겠죠. 내 삶의 기준은 내가 행동하고 내가 말을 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이러한 내 삶 가운데에 나는 무엇에 기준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께 기준을 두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불순종, 불신의 기준을 두고 있느냐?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은, 열, 여러분들의 삶의 기준은 어느 위치에 있나요? 하나님께 가까우신가요? 아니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냥 내 마음대로, 그냥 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아는 대로 그냥 세상의 기준을 맞춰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신가요? 우리는 정말로 사람들이 많은 기준으로 살아가, 살아가는 것을 볼 때에 어떤 것이 정말 옳은 것일까? 어떤 기준을 선택, 선택을 할 것인가를 우리는 늘 생각할 줄 알아야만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기준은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하시나요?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나요? 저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절대적인 기준이 되는, 내 말의 기준도 하나님이시고 내 생각의 기준도 하나님이시고 내 삶의 기준도 하나님이시고 내가 무슨 문제가 있든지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내 현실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저의 삶의 기준입니다. 분명하고 확실한 이 기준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옳고 그름의 기준이 하나님이심을 붙잡아야만 됩니다. 내 삶 가운데에 무엇이 옳으냐, 무엇이 잘못되었느냐라고 했을 때에 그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는 내가 보기에 옳다고 여겨져도, 내가 보기에 맞다고 여겨져도 하나님이 아니야, 그것은 잘못된 거야 라고 말씀했을 때에 예, 하나님, 하나님이 옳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 시대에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생각도 어떠한 행동도 이 사회가 아무리 옳다고 여긴다, 여기는 것이라도 하나님이 잘못했다고 말씀하신 것이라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의 마음 가운데에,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에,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항상 옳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내 맘대로 일이 되지 않아도, 내 뜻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아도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은 옳으신 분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이러한 믿음의 중심을 기뻐하시고 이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소유하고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지금 현재 내 삶에 어떠한 일이 있든지 하나님이 옳다라는 이 말에 동의가 되시나요? 그 믿음을 끝까지 우리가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기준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라고 할 때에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준 삼고 살아간다는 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다른 말로 하면요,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이 기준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법대로 살고자 하는 이 기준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사람들은 제각각 자기만의 기준이 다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든 분들도 다 기준이 있거든요. 기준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그 기준이 무엇을 중심 삼고 만들어진 기준이냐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도요, 이 사회의 기준이 있거든요. 이 사회의 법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도덕적인 법도 있을 수 있고요. 사람들이 약속한 사회 기준의 법들이 다 존재합니다. 그런 것들을 배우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삶의 기준을 삼거든요. 하지만 그 어떠한 기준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철저하게 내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분명한 이 믿음을 소유하는, 그것을 내 믿음으로 삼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저와 우리 모두에게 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는다는 거예요. 내가 말을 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야만 돼요. 내 마음의 기준도 하나님의 말씀이 돼야 돼요. 내가 눈으로 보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야만 돼요. 내 귀에 들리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들을 수 있는 그 믿음이 필요한 거거든요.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것에 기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믿음을 지켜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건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기준을 가르쳐 주셨느냐라고 할 때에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십계명이라는 거예요. 십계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기준이거든요. 이 기준은요, 변하지가 않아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똑같이 해당되는 기준이었고요. 오늘날 모세가 살던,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시대와는 문화적으로, 환경적으로, 시대적으로 많이 다르지만요, 지금도 동일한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곳에 계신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십계명의 기준이 내 믿음이 되고 내 삶의 기준이 되고 내 삶의 중심이 되고, 이러한 믿음을 이 시대에 함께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십계명에서 벗어난 믿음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아닙니다. 이 십계명에서 하나라도 빠뜨리게 되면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을 그것은 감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십계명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면서, 하나님, 이것이 저의 기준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함께 십계명의 말씀을 함께 듣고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는 이 시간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 번, 우리 첫, 첫 번째 계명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가르쳐 주신 첫 번째 계명, 첫 번째 기준이 뭐냐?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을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많은 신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신도 있고 저런 신도 있고 사람들이 믿는 각각의 신들이 다 존재하거든요. 심지어는요, 우리 주변에 이렇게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어떤 바위를 믿는 사람도 있잖아요. 바위 앞에 가가지고 빌기도 하고, 또 어떤 마을에서는 나무를 숭배하잖아요. 그 나무, 그 나무가 지켜준대요. 자, 그런 걸 보면서 야, 이게 사람들의 어리석음이구나. 아무리 사람이 똑똑하고 아무리 잘났다고 하더라도요, 사람은 누군가를 의지하는 그게 있거든요. 그런데 나무를 믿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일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외에 어떠한 신도 하나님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저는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은 세상이 무너진다 하여도 하나님만이 유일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만이 저에게는 절대적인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가장 첫 번째로 삼고 살아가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돈을 준다고 해도, 예를 들자면은 어, 다른 신을 믿으라고 돈을 주고 안정된 직장을 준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거기에서 그런 것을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제일 중심으로 삼는 이 믿음을 함께 이 시대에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이 왜 너희들은 다른 신을 존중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해도 거기에 굴복하지 말고 하나님만이 유일하십니다. 이러한 믿음을 끝까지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자, 두 번째 계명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섬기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우상이 뭔가요? 사람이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두 번째 계명에 보니까요, 너를 위하여, 내 자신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지 말래요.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그러한 그러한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지 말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는 어떤 우상이 있나요? 우리는 돌아봐야만 돼요. 혹시 나는 하나님 외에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를 반드시 돌이켜봐야만 돼요. 왜냐하면 생각해보지 않으면, 돌아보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알고 있고 믿고 있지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것을 따라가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우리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 외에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을 두지도 말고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제일 높이는 사람, 이러한 믿음을 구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요. 하나님과 돈을 똑같이 좋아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좋고 나는 돈도 좋아. 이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분명히 선택해야만 됩니다. 하나님이냐, 재물이냐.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길 것이냐, 재물을 따라갈 것이냐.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하나님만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사람, 정말 하나님보다 더 큰 것을 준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믿음, 이러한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계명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하나님께서 세 번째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하나님의 이름이요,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을 망령되게요. 망령되게가 뭔가요? 함부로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존귀한지를 알아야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존귀한지 알아야만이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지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업하는 사람이요. 정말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사업을 한다고 하는데 남을 속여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워요. 예전에 어, 저희가 개척하고, 개척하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참 제가 알지 못하는 분들을 통해 가지고 예, 교회가 이렇게 그래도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들을 통해서 도우셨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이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었냐면은 어, 작은 교회에 십일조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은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 연결이 돼가지고 어떻게 연결이 돼가지고 그분이 어, 일 년, 일 년 좀 넘게인가요? 하여튼 일 년 좀 하여튼 일 년 넘어, 넘게 십일조를 좀 이게 보내오셨어요. 근데 이제 십일조를 외부에서 보내오신 분들이 이제 연말정산할 때가 되면은 연락을 하시거든요. 그 서류 좀 만들어 달라고요. 그런데 이분이 사업하는 분이거든요. 다른 교회, 서울에 있는 큰 교회에서요. 근데 이분이 연말정산을 띄워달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액수를 제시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전 그 얘기 딱 듣고서 어? 뭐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분이 저희 교회에 하신 그 십일조 그 헌금보다 더 많은 액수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제 마음 가운데 어, 이건 아니다. 이거는 하나님 보시기에 이건 잘못된 거거든요. 아니, 정확하게 한 헌금을 정직하게 그거를 그 국세청에다가 신고를 해야지, 이만큼 해놓고 이만큼 만들어 달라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돼가지고 제가 얘기했죠. 아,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그랬더니만은 좀 기분 나쁜 투로 얘기하더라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다른 교회에서는 해주던데요, 이런 얘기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제 제가 이제 그분이 저희 교회에 보내신 것만큼만 서류를 만들어가지고 예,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달부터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일을 겪으면서 이건 뭘까? 저분은 어떤 하나님을 믿는 거지? 저는 제 신앙 양심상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분명히 하나님 영광 가리우는 거거든요. 정말 어떻게 보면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모습 가운데 하나잖아요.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그분이 저를 보고 보냈겠어요? 하나님, 하나님 보고 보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보냈는데요, 정말로 자기 이득을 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업을 하니까 좀 더 세금을 좀 더 감면받으려고 정말로 요만큼 보내고서 이만큼 해달라고. 그게 일상이 된 분이더라고요. 우리는요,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에 흠이 가지 아니하도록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말을 조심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행동을 조심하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고 이러한 믿음의 중심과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계명 읽어봅니다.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 오늘날 이 시대는 이 안식일이, 아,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당된 거거든요. 그런데 이 안식일을 하나님이 왜 지키라고 했느냐? 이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칠 일째 되는 날에 쉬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칠 일째 되는 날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은 열심히 땀, 땀 흘려 일을 하고 일곱째 되는 날에는 안식하면서 하나님 안에 살아가라고, 하나님의 이러한 방법대로 살아가라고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오늘날에 정말로 주일 성수와 연관을 좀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육 일 동안은 열심히 하나님 앞에 땀 흘려 살아가고 칠 일째 되는 이 날에는 정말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살아가는 이 믿음을 지키는 것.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칠 일째 쉬라고 하셨거든요. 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하나님 앞에 땀 흘려 살아가되 하나님 앞에 나와 주일을 지키는 것에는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이 믿음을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이러한 구별된 믿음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기뻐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은혜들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실 것입니다. 또한 다섯 번째 계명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당연한 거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육, 여섯 번째입니다. 시작. 살인하지 말라. 당연한 거죠. 살인하지 말라. 그런데 이거 아시죠? 말로도 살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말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우리, 우리 마음 가운데에 미움이 싹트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만 됩니다. 우리 마음을 늘 돌아봐야만 돼요. 왜냐? 내 마음을 돌아보지 않으면요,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이 입으로 나오거든요. 그 입으로 나온 것이 누구를 죽일 수도 있습니다. 나쁜 말로요. 부정적인 말로요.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보세요. 오늘날 우리 주변의 사람들, 학생들도 마찬가지잖아요. 험한 말을 담고 살아가요. 분명히 잘못된 건데 고쳐야 되는데요, 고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욕을 하는 것이 당연하대요. 내 주변의 사람을 다 욕한대요. 그러면서 한두 마디 욕을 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대에 우리 마음을 좀 늘 살펴야만 됩니다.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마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욕으로 나오는 거예요. 마음이 병들고 마음이 망가지고 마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말로 그렇게 표현되는 거거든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좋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말을 더 많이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점검하면서 살인하지 말라는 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계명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아, 맞아, 내 마음을 살펴야지. 내 마음에 악한 것, 더러운 것, 조금이라도 비뚤어진 것이 있다면 하나님 저요 고쳐보겠습니다. 하나님 똑바로 한 마음을 품겠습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이러한 믿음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준을 맞춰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곱 번째 계명 읽겠습니다. 시작. 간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얼마나 이 간음이라는 이 죄에 무너져 있는지 다 아시지요. 어떤 이혼, 이혼 전문 변호사가 이런 얘기하더라고요. 자기한테 의뢰했던 사람들 이렇게 왜 이혼을 하는지, 예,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만나가지고 들어보니까 보통 우리가 왜 이혼을 하냐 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가장 첫 번째로 꼽는 게 성격 차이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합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일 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그 이혼, 그 이혼 전문 변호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불륜이요. 그러면서 오늘날 우리 사회에 아주 아주 심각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우리 사회의 모습이거든요. 옛날에 아주 몇 년 전인데 드라마 가운데 이런 드라마도 있잖아요. 애인이라는 드라마요. 그 드라마가 나오면서 우리 사회에 어떤 열풍이 불었냐면요, 애인을 만드는 게 사람들 사이에, 결혼한 사람들 사이에서 그게 하나의 그냥 흐름이었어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몇 년 동안 흘러온 거거든요. 그런데요, 오늘날에는요, 더 망가져 있습니다.
이게 수면 위로 이렇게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요, 엄청 심각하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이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이 계명에 대해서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음 가운데에 이 죄를 품는 것조차가 행했다고 죄, 죄가 되는 게 아니라 품는 것조차 예수님은 경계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요, 도둑질하지 말라. 당연한 거지요. 남의 것을 도둑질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해서도 절대로 안 되고요. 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하나님 앞에 사, 하나님, 사람들이 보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 이러한 정직의 믿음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홉 번째 계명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예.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 그러니까 이웃에게 정말로 없는 것을 있다고 얘기하거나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지요. 마지막입니다. 열 번째 시작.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탐심을 조심해야만 돼요. 탐심이요. 아, 저거 갖고 싶은데. 아, 저 사람 참 부럽겠다. 우리 이런 것조차도 우리는 조심해야만 됩니다. 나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조심해야만 돼요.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자족하라고요. 있는 것을 자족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지금 내게 있는 거요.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없는 것을 가지고 불평하고 남들을 부러워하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래도 이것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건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없는 것을 크게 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 작아 보여도 내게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 믿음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러한 변함없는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됩니다. 이 십계명의 기준이 그냥 성경에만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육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이 말씀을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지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하나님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주인공이 돼야만 되잖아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는데 되는 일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 그런 분 아니세요. 어쩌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요, 어쩌면 욕심 때문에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럼 내 마음에 들어야만 다 옳다고 여기는 그 생각 때문에 그럴 수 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계명대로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나에게도 내 자녀에게도 내 후손에게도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그러므로 이 시대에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다는 건요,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정말 가치 있는 거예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이 가치를 잃어버리지 말고 내 삶에 돌아가서 무슨 일이 있든지 맞아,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갈 거야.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힘들어도 하나님의 기준대로 나는 오늘도 살아갈 거야. 나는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 기준대로 나는 걸어갈 거야. 하나님께 내 삶을 보여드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땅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항상 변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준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변하거든요. 아무리 금이 좋아도요, 금값이 변하잖아요. 하지만 이 시대에 변하지 않는 영원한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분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만 돼요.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정말로 이 믿음을 흔들리지 말고 다시 한번 내 삶 가운데에 혹시 내 삶의 기준이 뭐지? 나 지금 무엇을 기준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있다면, 비뚤어진 기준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두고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이러한 믿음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입니다. 이 믿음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문구가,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새겨져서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은 이 말씀으로 승리하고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